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자수로 개전던 후기 그리고 개전 돌아본 후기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 보려고 왔는데 굉장히 주관적인 의견이라서 여러분들의 의견과는 다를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을 드릴게요. 일단 난이도적인 측면에서 이스핀즈보다 개전이 더 쉽습니다. 일단은 제가 왜 그렇게 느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제 개전은 몹이 커요. 몹이 크고 패턴 자체가 웬만하면은 여기로 피해라, 이걸로 파괴해라 이런 식이라서 혼자 가서 플레이를 하면 웬만한 거는 파괴를 하고 패턴을 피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OP팩 이걸로 이제 딜이 조금 모자라다 아니면 코인이 조금 모자라다 생각 들면은 미리 깨고 들어가서 써먹을 수도 있는데, 이제 이스핀즈 같은 경우에는 난이도에 따라서 디버프를 받고 갈지 아니면은 나한테 이런 버프를 받고 갈지에 따라 난이도가 나뉘죠. 하지만 개전 같은 경우에는 난이도는 별도로 없는데 계정귀속 재료까지 같이 줍니다. epic leveling도 높고, epic leveling 같은 경우에는 이스핀즈가 최대 렙은 더 높지만 그래도 이제 평균 렙으로 따지면은 개전이 더 높고, 개전은 거의 확정적으로 3개에서 6개 정도 주는 걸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이스핀즈 같은 경우에는 던전이 4개인데 4개 중에서 패턴 자체가 이제 1페, 2페, 3페로 나눠져 있는 것도 있는 거지만, 이제 흑룡 같은 경우 혼자서 불 끄고 딜하고, 아 흑룡이래, 화룡 같은 경우 혼자 불 끄고 딜하고, 흑룡 같은 경우 혼자 꽃 지우고 딜하고, 그 다음에 진룡 같은 경우 뭐 진룡 오빠 치진 파티 같은 경우에는 혼자 뭐 점프해서 피하는 거야 쉬운데, 문제는 이제 팽이처럼 돌면서 오는 패턴은 이제 이게 좀 아까라고 해야 되나, 이제 도약으로 피하거나 이동기로 피한다고 해도 운이 나쁘면은 두 번 긁힐 때가 있어서, 두 번 긁히면은 저처럼 이제 오브젝트 데미지로 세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두 번 긁히면 죽습니다. 포션 먹어도 차는 시간 탁탁 죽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유의를 해서 피해야 되는데, 그거 다음에 이제 금룡은 이제 뭐 진짜 뭐 억가를 예를 들면은 뭐 한도 끝도 없지만 제일 짜증나는 거는 이제 2페 때 문양 찾아가지고 들어갔는데 땅에서 올라오는 거랑 타이밍 맞춰가지고 들어오자마자 틱 맞고 죽었을 때, 아니면은 뭐 문양이 안 나와서 2페 패턴 바이 몬스터 터졌을 때, 이런 경우가 있겠지만 개전 같은 경우에는 눈에 보이는 패턴들, 뭐 사룡이야 1페 때 좀비, 파란 좀비 먹고 녹색 좀비 뭐 이렇게 지워주거나 이러면은 1페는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패턴 피해가면서 딜하면 되는 부분이고, 이제 빅용이, 냉용이 같은 경우에는 눈에 보이는 대로 피하고, 전멸검 즉사 패턴 같은 경우에는 얼음 수정 먹고 한기로 점프해서 얼면 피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광룡이는 진룡이랑 똑같죠. 똑같고 이제 뭐 퀵스 좀 잘 밟아주는 정도? 그 정도만 하면 되는 거고, 네임드들도 그냥 전향이라서 개전이 더 쉽다고 저는 느꼈고, 보상 자체도 개전이 더 그거 하고, 대신에 이제 밑에 있는 애들을 개전 재력, 계기 재력 캐는 용도로 지금 올리고 있는 중인데, 이제 또 완전 성장이 패치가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선발대로 열심히 밟아 제꼈는데 패치가 와서 많이 완화가 됐다고는 하지만 똑같이 베릴이랑 골드는 모자래요. 수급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본캐한테 몰아줘야 되는 것도 있고, 마신이라든지 아니면 베크라든지 아니면 수라도 해줘야 되지만 밑에 있는 애들을 또 올려가지고 계기 재료를 캐하게 되기 때문에 베릴이 많이 모자라죠. 더군다나 이제 밑에 있는 애들이 올라가게 되면은 뭐 개전을 뚫었다고 치면 개전에 들어가는 나오는 애들이 평균 대비 60이라서 240렙 이상인데, 그거를 일반 성장으로 먹이기는 너무 아까우니까 완전 성장을 매기면은 최소 200 몇 개, 많이 나가면 380개 정도 들어가는데, 이게 아마 380개 들어간다고 잡아야 될 거예요. 60레벨대로 다 나오니까. 그렇게 되면 이제 부득이하게 베리를 사서 써야 되는 결과가 나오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노가다 돌아서 벌어가지고 다 하는 입장이라서 이게 좀 아깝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지금도 밑에 있는 캐릭터들 전부 자수 맞춰가지고 노가다 돌아가지고 베리를 캐고 성장을 하는 중이라서 조금 빡센 감이 없잖아 있긴 한데, 베릴 이벤트를 한 번 더 해주면 어떻나 하는 생각도 들긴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수로 돌아본 느낌을 말씀을 안 드렸네. 자수로 돈 게 퍼섭에서 이제 융합을 다 하고 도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거나 아니지, 아니지. 아마 큰 차이는 안 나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 어쨌든 간에 딜링 자체는 한 방에 그냥 몰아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깎는 입장이라서 패턴 파괴를 얼마나 잘하고 그런 느낌이라서 아마 수라가 아니고도 다른 캐릭터 될 것 같아서 지금 어설트랑 검신 준비 중이긴 한데, 어설트 같은 경우에는 아직 많이 멀었고 검신은 조만간에 올라올 것 같고요. 검신도 여건이 된다면은 뭐 풀로 도는 거를 찍어서 올릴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다른 캐릭터들 영상 같은 경우에는 굳이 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다른 세팅 뭐 얘기를 하실 수도 있는데, 자수를 한번 맛을 들이니까 다른 캐릭터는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캐릭터 중에 이 네 캐릭 빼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니 말고 얘 말고 얘네 빼고 버퍼 빼고 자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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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수거든요. 네, 한 셋, 여섯, 아홉, 열, 한 10캐릭 정도 자수로 키우고 있는데 매우 만족스럽기 때문에, 하지만 속강을 채우기가 힘들어서 이 친구랑 이 친구의 세 캐릭은 아직 이념을 못 껴준 상태고 나머지는 이념까지는 다 껴줬고요. 뭐 이 상태로 해서 노가다도 돌고 아니면 이제 던전뺑이라든지 이런 거 하면서 블루베리 상의도 먹어가면서 이렇게 계속 파밍을 하고 있는 시점이고, 자수 가지고 뭐 안 되는 건 파티밖에 없고, 돌아본 입장으로서는 상급 던전 잘 돌아지고요. 이스핀즈 잘 돌아지고 개전까지 무난하게 돌아지기 때문에 뭐 자수 보고 뭐 아이 뭐 상단 안 좋다 레이드 못 돈다 하는데 그런 거 전혀 없으니까 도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아 아닌가? 아무튼 크리처라든지, 아, 크리처래. 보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영상에서는 그냥 굴착을 딜용으로 가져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굴착 같은 경우는 평타를 쳐야, 보시면 평타 점프 대시 공격 시에 영혼 스택 사용해서 적에게 피해를 준다고 되어 있지만 평타를 잘 안 쓰는 캐릭터, 예를 들어서 런처로 자수를 맞추셨다던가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굳이 평타를 쓰기가 그렇다 싶으시면은 그냥 여기다가 옵티컬을 끼셔도 비중이 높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정도 마지막으로 남기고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고, 또 모르는 거 있으시면 남겨주시면 됩니다. 댓글로. 그러면은 제가 답변을 다 달아드리는, 제가 알 수 있는 한도 내에서는 전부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할 거고, 자, 그러면은 빠이빠이.